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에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쌓거든 아사 동사 팔 미완료 남성 이인칭 단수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 형성하다 이루다 다듬은 돌로 가지트 명사 여성 단수 잘라냄 절단. 이 단어는 가자, 잘라내다, 분리하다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쌓지, 않아, 세우다, 짓다, 건축하다, 말라, 부정부사로 영원히 뭐뭐하지 않다. 정으로, 헤레부, 명사, 여성 단수, 남성 이인칭 단수, 칼, 검이라는 뜻이고요. 하라부, 마르다, 황폐하다, 공격하다, 죽이다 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내가 쪼면 누프, 동사 히필 완료 명, 남성 이인칭 단수, 이리저리 움직이다, 흔들다, 흩뿌리다, 부정하게 함이니라. 칼날, 와우 접속사 동사 피엘 미완료 남성 이인칭 단수, 여성 삼인칭 단수, 꿰뚫다, 꿰찌르다, 피리를 불다, 더럽히다 라는 뜻입니다. 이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단을 의미합니다. 돌로 쌓을 때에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 절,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십칠 절. 그래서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돌을 인위적으로 자신의 생각대로 만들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돌은 있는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있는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여 탄생하신 분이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여기에 자신의 과학적인 생각을 집어넣어 믿으면 안 됩니다. 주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이성적으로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구름 타고 오신다는 것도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을 집어넣어 어떻게 구름을 사람이 탈 수가 있느냐고 하면, 하면 돌을 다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으로 쫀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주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오도하여 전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을 집어넣어 가감하는 행위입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께 진멸당하게 됩니다. 이 제단은, 이 제단은 부정하게 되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강단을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인본주의적인 말씀 선포는 다듬은 제단이며 정으로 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라 했습니다.
너는 오르지 알라. 동사 칼 미완료 남성 이 인칭 단수 올라가다 오르다. 말라 로 부정부사 영원히 뭐뭐하지 않다. 내 하체가 에르바 명사 여성 단수 남성 이 인칭 단수 벌거벗음 수치 외음부라는 뜻이고요. 알아 벌거벗다 알몸을 드러내다 쏟다 붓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드러날까 갈라 동사 니팔 미완료 여성 삼 인칭 단수 덮개를 벗기다 폭로하다 옮기다 유형의 몸이 되다 라는 뜻입니다. 함이니라 부정부사 로 뭐뭐하지 않다 라는 뜻입니다. 제단을 올라갈 때에 하체가 보이면 죽습니다. 원죄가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항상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려야 함을 의미합니다. 나의 하체의 수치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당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믿음으로 나의 수치는 사라졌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주님의 보혈의 세마포 옷을 입고 당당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전체에 대한 구속사 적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선포하셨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시고 이제는 십계명을 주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으니 율법의 계명은 필요 없다고 하면서 폐기시켰습니다. 그러나 방종의, 그러니까 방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구원의 확신을 얻은 자들은 십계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우리가 율법의 계명을 잊어버리게 되면 방종하여 세상에서 타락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방탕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다음은 이웃사랑으로 함축시킨 것입니다. 이제부터 십계명을 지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